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주제는 지난 십이월에 진행된 여성 가수 부문의 스타 브랜드 파워 투표 결과입니다. 이 투표는 매년 팬들의 열정적인 참여로 인해 큰 관심을 끌며 대중음악계에서 중요한 바로미터로 자리 잡았죠. 음악은 물론 다방면에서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하는 이 여성 가수들의 매력과 능력에 대해 한 명씩 깊이 있게 들여다보겠습니다. 십이 위에는 가수 윤태화가 오천육백칠십 표를 얻으며 랭크되었습니다. 윤태화는 이천구 년 단 십구 세의 나이에 가수의 길을 걷기 시작했으며 본명 윤정윤으로 그래 정답이라는 예명으로 활동하다가 현재는 윤태화라는 예명으로 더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녀는 현역가왕 방송에서 놀라운 실력을 선보이며 대중의 주목을 받았죠. 십오 년차 베테랑 가수로서 윤태화는 뇌출혈로 쓰러진 어머니를 위해 수수밭 옆에 당신을 묻고를 열창해 높은 점수를 얻었습니다. 그녀는 가왕 외에도 더 트로트쇼, 트로트 챔피언 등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을 통해 팬들과 지속적으로 소통하고 있습니다. 구 위에는 가수 강혜원이 육천삼백구십 표를 얻으며 자리 잡았습니다. 시원한 가창력과 귀여운 외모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강혜원은 오 년차의 트로트 가수입니다. 해맑은 웃음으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그녀는 최근 인기를 끌고 있죠. 강혜원은 엠비엔 현역가왕 첫회 방송에서 화려한 모습으로 무대에 오르며 대중의 관심을 한몸에 받았습니다. 그녀는 두 번째 주자로서 자리를 굳히며 자신의 음악적 색깔과 매력을 대중에게 선사했습니다. 이러한 각각의 가수들의 독특한 매력과 능력이 어떻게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는지 우리는 이 투표 결과를 통해 더욱 세밀하게 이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강혜연은 뛰어난 무대 매너와 가창력으로 주목받으며 팔 위에 올랐습니다. 그녀의 육천삼백구십 표 획득은 그녀의 매력적인 무대 퍼포먼스와 강력한 보컬이 대중에게 얼마나 큰 인상을 남겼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순간이었죠. 칠 위에는 가수 김혜영이 육천구백육십 표를 얻으며 자리매김했습니다. 김혜영은 미스트롯 시즌 일에 출연하여 본선 초반에 탈락했지만 그녀는 포기하지 않고 미스트롯 이에서 재도전하여 결승에 진출, 최종 오 위를 차지하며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끊임없는 노력과 연습으로 자신의 실력을 향상시켰으며 캡사이신 보이스라는 별명을 얻으며 마스터 오디션에 참가했습니다. 김혜영은 용두산 엘리지를 파워풀한 보컬과 탄탄한 기교로 소화해내며 마스터들의 귀를 사로잡았고 그녀의 독특한 보컬 스타일로 극찬을 받으며 오라트로 통과했습니다. 육 위에는 가수 전유진이 만 삼백팔십 표를 얻으며 자리 잡았습니다. 전유진은 독특한 음색과 뛰어난 가창력으로 대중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전문적인 보컬 교육을 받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깊이 있는 저음과 맑고 밝은 고음을 자유롭게 넘나들며 관객들에게 감동적인 무대를 선사하고 있습니다.
전유진은 전통적인 트로트와 현대적인 감각이 조화를 이루는 노래로 다양한 연령층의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으며 섬세한 감정 표현과 강렬한 무대 매너로 트로트 음악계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오 위에는 가수 홍지윤이 만 구백팔십 표를 얻으며 랭크되었습니다. 홍지윤은 인형 같은 외모와 뛰어난 가창력으로 대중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녀는 뛰어난 무대 매너와 감성적인 보컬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홍지윤은 트로트 음악계에 떠오르는 별로서 그녀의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홍지윤은 백양고등학교를 졸업한 후 중앙대 안성 캠퍼스 예술대학 전통예술학부에서 학업을 이어갔습니다. 학문적인 배경이 인상적인 홍지윤은 그녀의 깊은 감성과 탁월한 가창력으로 리스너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깁니다. 연습생 시절부터 쌓아온 경험을 바탕으로 그녀의 목소리는 리스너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합니다. 그녀의 퍼포먼스는 매번 감동적이며 트로트 음악계에서 그녀의 역할과 영향력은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사 위에는 홍자가 만 이천칠백팔십 표를 얻으며 자리매김했습니다. 홍자는 미스트로트에서 상사화를 부르며 곰탕 보이스로 대중들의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천십이 년 첫 앨범 발표 이후 몇 차례 앨범을 발표했지만 잘 알려지지 않았던 무명 시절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이 년은 홍자에게 특별한 해가 되었습니다. 데뷔 십 주년을 맞이한 해에 그녀는 오랜 시간 꿈꿔왔던 트로트 아티스트로서의 기반을 다졌습니다. 홍자는 늦게 찾아온 전성기에 대한 큰 행복감을 표현했습니다. 삼 위는 김다현이 차지했으며 그녀는 만 삼천구백팔십 표를 획득했습니다. 미스트로트 이에서 화려한 삼 위를 차지한 김다현은 현재 가장 주목받는 트로트 가수 중 한 명입니다. 트로트 요정이라는 애칭으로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그녀의 음악은 전통 판소리와 현대 트로트가 조화롭게 어우러져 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힘과 섬세함, 풍부한 감정 표현을 통해 청중을 매료시킵니다. 현역가왕 무대에서도 김다현은 화려한 등장과 함께 자신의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매너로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특히 삼초를 열창하며 심사위원들과 참가자들로부터 높은 평가를 받았고 그녀의 음악적 감성과 해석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송가인은 그녀의 열정적이고 강렬한 무대 매너로 이미 대중음악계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전통 트로트의 매력을 현대적 감성으로 재해석하여 남녀노소 불문하고 다양한 팬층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죠. 그녀의 콘서트는 단순한 무대가 아니라 대중음악의 향연으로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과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송가인의 음악 여정은 특히 젊은 세대에게 트로트 음악에 대한 새로운 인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전통적인 요소와 현대적인 요소가 어우러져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가능성을 탐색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노래는 감성적이면서도 파워풀하며 무대에서의 카리스마는 관객들을 매료시키기에 충분합니다. 송가인의 성공은 단순히 개인적인 성취를 넘어서 한국 음악 산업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녀는 트로트 음악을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인기 있는 장르로 만드는 데 큰 기여를 하고 있으며 그녀의 음악과 무대는 전 세계의 많은 사람들에게 한국의 전통 음악과 문화를 소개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미래 활동은 단지 음악적 성취뿐만 아니라 한국 문화의 전파와 세계적 인지도 향상에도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송가인의 전국 투어 콘서트는 각 지역에서 그녀의 특유의 활력과 에너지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광주를 포함한 각 공연에서 그녀는 청중의 시각적, 청각적 만족을 위해 최고의 무대를 준비 중입니다. 송가인은 지난달 스타서베이 케이팝 랭킹 투표에서 십일만 오천삼백이십 중 오만 육백칠십 표를 얻어 일 위에 올랐으며 백이십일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하며 트로트 음악계의 여제로서의 면모를 과시했습니다. 또한 송가인은 김호중과 함께한 티비조선의 명곡 제작소 앨범을 예약 판매하여 단시간 내에 매진시키며 그녀의 인기를 증명했습니다. 그녀는 또한 인천공항의 명예 수문장과 한국문화재단의 홍보대사로 활동하며 대한민국 문화의 발전과 전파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활동을 통해 송가인은 대중음악계에서 뿐만 아니라 문화계 전반에 걸쳐 큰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들 가수 중에서 누구의 활동이 가장 인상 깊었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팬들의 열정적인 응원은 이들 가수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기다리고 있으며 이들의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며 좋아요와 채널 구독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